왜 미국이 코민테른이라고?
Hey, Italian man. Huh?
What is going on here? Oh?
Can you guys shut the f up? Yeah? Jesus Christ, shut up! What is going on? What you guys doing?
Can you be quiet? I'm trying to sleep. 사악한 동맹을 찍었네? 아, 오늘도 연합 망했구나. 바르샤바 함락, 벨기에 사망, 프랑스 컷. 자, 이베리아도 다 뚫리죠? 독소전 터졌네요. 자, 소련이 debuff를 굉장히 많이 뗀 것 같거든요? 아, 소련 잘 막네요. 다 빨간불 뜨네요, 독일.
남캠 방송.
아니, 헝가리 아직도 살아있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키예프를 밀었네요? 오, 소련 이러면 위험합니다. 얘가 보급이 안 되거든요? 키예프 없으면. 소련에 왜 미군 있냐고? 미국이 코민테른이에요. 동인도까지 다 미네요, 일본. 오, 독일 뚫나요? 소련이 지금 굉장히 잘 막을 것 같았는데. 소련 전투기를 많이 뽑았나요? 소련 전투기가 4,000대야? 뭐야, 근데 군대가 대부분 6보네요, 소련. 뭐야, 왜 헌병대가 들어가 있어? 헌병대 <laughs> 들어가 있는 걸 쓰는데? 근데 소련이 전투기를 이 정도나? 소련이 뭐 전투기, 기갑, 보병을 다 가네요. 미국을 동맹으로 가졌는데 너무 약해요, 지금. 미국이 뭐 하는 게 있어야 <laughs> 센데 이거는 미국이 똥 싼 건지 일본이 날뛰는데 안 막는다고요? 미국 총회 공장 100개. 전시경제로 바꿨네요. 고수인데? 자, 라인에 무한으로 사단 88개. 아주 좋습니다. 고수입니다, 고수 미국. 동인도도 거의 먹었네요, 일본. 아, 미국 좀 쳐줘! 미국 죽여줘, 일본! 미국 상륙방어도 없어, 내가 봤을 땐. 아니, 해놨네. 아니, 근데 훈련하고 있네요? 이거 그냥 가서 죽여버려, 그냥. 3보야, 상륙방어도. 함대 어딨어? 여기서 뭐해, 여기서. 독소전도 지금 <laughs> 존나 질질 끌려가지고 이거 쉽게 안 끝날 거고, 서로. 오, 스웨덴. 드디어 뭔가, AI가 상륙방어를 하네요. 여기 뚫렸는데요? 소련 모르나요? 지금 유고슬라비아가 지금 우마무스메 잔뜩 끌고 왔거든요? 1기병 달립니다. 루마니아랑 유고슬라비아. 소련 알아요? 이제 알았어요. 급하게 뽑은 군대인 것 같죠, 이거는? 아직도 헌병대 달려있는 육보 <laughs> 사용 중. 핀란드 91% 항복? 이거 어디 가야 돼, 스웨덴? 어디 가야 망하지? 갑니다. 최대한 축소해야 돼요, 스웨덴. 아, 투르쿠 여기 안 먹었네. 스웨덴 그냥 온갖 군대 그냥 다 그냥 달려야 돼요, 지금. 핀란드 죽이면은 다 돌아오는 거 아니야, 이거 땅? 투르쿠 93%. 이거 왜 이렇게 안 올라, 항복도가. 97%. 살라 가면, 아니 미친 탄누투바가 이걸 막아? 고수인데? AI 탄누투바 뭐야 이거? 그냥 갔습니다. 개트롤이에요. 탄누투바 그냥 지나갔어요. 핀란드 항복. 아니 노르웨이는 왜 스웨덴 땅 됐어? 저 인력 순식간에 45만 들어왔습니다. 소련은 스탈린그라드 라인에서 방어 중. 맞아, 스웨덴이 덴마크를 못 먹는 게 좀 그렇다. 그렇지, 추축국 들어가. 추축국 들어가면 돼. 추축국 들어가면 돼요. 1단 변신만 찍혀도 괜찮아. 일단 하려면 아이슬란드 먹어야 된다고? 덴마크 본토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여기 몽골 군대가 와 있고요. AI들은 역시 의리가 지리죠. 덴마크 본토 전역 지배. 이게 본토가 어디까지인지 모르잖아. 여기를 말하는 것 같긴 해요. 추축국 왜 안 받아주는지 모르겠지만 추축국 받아줘서 이거 스웨덴 줘버리고 1단 변신 시켜만 놔도 지금 스웨덴은 살만하죠. 소련 잘렸다고? 아, 역포위를 당했네요. 왜 사단이 점점 줄어드나요, 미국? 80개씩 뽑고 있는데 왜 뭐야? 총에서 공장을 뺐네요. 100개였는데 50개 됐습니다. 포에다 50개를 넣었네요, 대신에. 기갑 라인은 뺐네요. 아까 있었는데? 화염방사 전차만 들어가 있고 수송선도 빵이네. 영국의 이탈리아 상륙. 오, 굉장히 많이 상륙이 왔는데? 구해병 3포. 세 보입니다. 아, 영국이 근데 혼자서 다 밀 수 있을까? 일단 로마 항구를 못 땄어요, 아직. 항구를 따야 됩니다. 항구 땄어요. 근데 집어넣어, 집어넣어, 막 집어넣어, 그냥 쑤셔넣어. 근데 진격해. 이탈리아 지금 본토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씨, 존나 많네? 아, 이게 안되겠다, 영국 이러면. 우와! 죽여버려. 좋아, 좋아. 아, 제가 미국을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일단 하와이 상륙부터. 아니, <laughs> 뭐야, 씨. 멕시코에 상륙을 갔습니다. 브라질. 잘한다. 죽여 빨리 미국을. 어디 가면 뉴비가 열강 잡고 지금 빨리 참교육 합시다. 아니, 야, 미국으로 해안 요새를. <laughs> 야, 이 뭐하냐. 미국 이거는 봤어요? 브라질 올라오는 거? 이거부터 막아야 돼요, 미국. 자, 일본 미국의 상륙 준비해야 됩니다. 이제 아프리카의 뿔 단일국 드디어 전쟁에 참여를 했나 봅니다. 공장 59개. 오, 대단한데. 일본은 위로 이렇게 뚫고 왔나봐요. 야, 소련 많이 뚫렸네요. 역포위각 잡는 건가? 아니 잠깐만, 근데 이렇게 무식하게 상륙방어를 해안 요새를 박으면은 진짜 상륙이 안 되겠는데 미국에는? 멕시코로 가네요. 야, 유고 우마무스메 다 죽었나요? 왜 이거밖에 없냐? 개 많았는데 아까 분명히. 역포위 시도했던 소련군은 갇혔고요. 잘 버티는 거야 이거. 일단 미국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독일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개세거든요?
죄송합니다만 미션 때문에 그러는데 요크타운 킬수 볼 수 있나요?
미국 배라 그랬나? 0kill인데? 이게 죽였으면 이렇게 떠요. 요크타운은 빵입니다. 함재기가 없다고요?
면 멕시코.
아니 미국 항모에 함재기가 없어? 야, 이탈리아도 항모에 함재기 있어. 이게 지금 무슨 짓이야 지금. 교황이야? 이탈리아는? 교황령 루트네. 해안요새 얼마나 지어졌나 볼까요? 너무 빨리 지어지네, 미국이라서. 일본은 인도도 거의 다 밀었네요. 야, 지금 완성되기 직전입니다. 해안 요새가 지금 대단합니다. 어?
야이 트럼프야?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거는? <laughs> 아니 뭐 대단합니다. 자, 폴란드는 얼마나 됐나 보겠습니다. 오! 정도 많이 올랐어 폴란드. 지금 바르샤바는 미친 77%예요. 근데 이거 너무 느리다. 그냥 안 하는 게 낫겠는데 이거? 50% 저항도를 갖는 폴란드 주에서 바르샤바 봉기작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레지스탕스 연락망 확보해야 된다 그랬지? 빨리 합시다. 이거 돼 있는 거 아닌가? 뭐야? 헝가리? 루마니아의 공수로 가서 루마니아 91%까지 죽일 뻔했어요 루마니아를 진짜. 자, 일본은 멕시코 상륙을 갔네요 결국. 자, 쭉쭉 밀고 올라갑시다. 야, 10단계 완성. 로스앤젤레스는 대단합니다. 역시 미국이야. 시온 제국이 뭐야? 아, 에티오피아야? 모스크바도 뚫렸네요. 이거 다 포위. 소련. 오래 걸려. 뭐지? 뭐야? 와, 이걸 했네? 아, 이럴라고 사악한 동맹 찍은 거였어 미국? 소련 합병하려고? 아, 대단한데? 야, 미친 소련 군대도 다 받아오는 거야 이거? 소련 군대도 다 받아오는 거네 이거? 이러려고 총만 뽑은 거는 아니겠지 설마? 미국 이제 소련 쪽 컨트롤 해야 되는데 이거 사단이 다 배치가 될까 모르겠습니다. 사단 다 뺀다고? 왜 빼? 수송선이 없는데 어딜 빼? 뭐 하는 거야?
수백스텝 하다.
수송선이 없는데 어딜 도망가는 거야 미국 지금? 전쟁이 안 끝나겠는데? 이렇게 가면 진짜 멕시코 장벽까지 지어지겠는데 이러다가? 자, 미국은 튀려다가 아, 수송선이 없구나 하고 다시 전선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보급이 안 돼요. 당연히 자기가 소련이 아니니까 보급이 안 되죠. 아, 미국이 누르면 강제로 먹는 거였어 이거? <laughs> 아, 소련은 선택권이 없구나 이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땐 소련보다 독일이 더 화날 거야. 소련은 뭐 어차피 다 망해가던 나라였는데 반쯤 포기를 했을 거거든요. 독일은 다 밀었는데. <laughs> 오! 야! 해냈어 일본이! 일본이 해냈어요. 지금 미국 급하게 막으러 왔습니다. 9보 3포 편집 약하지 않아요 절대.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가 쿠바를 <laughs> 뭐야 이거는? 근데 일본 지금 군대가 모자라요.
개노잼 멀티에 갑자기 유튜브
일본 더 있어야 되는데? 지금 멕시코 쪽은 답이 없어 내가 봤을 때. 여기 약간 그 통곡의 벽이긴 하고 여기도 진짜로.
뭐야 이건?
<laughs> 군대 없어요? 일본? 아, 너무 멕시코에서 대기를 타다가 상륙 가고 추가 군대를 바로 넣어줬어야 되는데 좀 느린데요 오는 게?
킥
이거 잘못하면 미국이 또 맞겠는데? 그런 대참사는 일어나면 안 됩니다. 에티오피아 군대도 <laughs> 들어옵니다. 일본 좋습니다. 몽골도 멸망시켜요. 어? 이거 아닌데? 어? 쿠바 핵심주라고? 아닌데? 잠깐만, 쿠바가 아니라 자메이카가 핵심주인데?
합니다. 제우스 골다.
에티오피아? 자메이카에 뭐 있어요? 왜 자메이카 핵심주야? 에티오피아 이거? 왜 뭐 때문에? 뭐가 있나 역사적으로? 자메이카 통다리 치킨밖에 없다고? 아니, 자메이카는 우사인 볼트지. 진짜네? 아니 왜 자메이카? 자, 영유권은 자메이카 말고도 바하마, 쿠바, 아이티, 도미니카, 푸에르토리코. 어이없는 루트네.
안돼! 지금 뭐 하는 거야? 10단계 요새 다 때려박아 놓은 거 봐. 미국이 지금 공장이 안 늘어요 지금. 이 요새 짓는 것 때문에. 뭐지요? 또 뭐지요? 이거 뭐야? 야, 들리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아니 일본 너무 아쉬운데 이거. 아, 밀었어야 했는데 이거.
진시황이 왜 중국이 아닌 미국에 있나요?
<laughs> 아니 진짜 진시황이야. 몇 개를 지어놓는 거야 지금 요새를. 와, 거의 다 지어졌어 여기.
해군으로 제일
뭐야, 포르투갈이 뒤졌네요 갑자기. 제가 알기로 여긴 요새가 없거든요? 여기 상륙 가버려. 휴스턴. 브라질이 허리도 아프고 눈도 아프서 나간대요. 오, 일본 뚫는다 뚫는다. 잘한다. 보급허브 먹어, 보급허브. 아니 보급허브를 먹어야 돼. 지금 서부장벽 완공 직전에 있고요. 여기는 이제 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오, 뭐야? 상호 원조 조약? 어? 미국 세력이야? 엘살바도르는 <laughs> 적이 됐는데? <laughs> 우루과이가 밀고 올라갑니다. 보급 상황 조금씩 나아집니다 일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교황령이 터키를 먹었습니다. 그리스는 언제 합병했어? 자, 여기 예루살렘까지 들어가겠는데요 이거 교황령이. 브라질은 AI가 됐는데도 존나 세네요. 저 지금 멕시코 국경까지 거의 왔거든요 일본. 보급 돼요 지금. 근데 미국이 너무 세서 그런가 이게 안 밀리네. 저 일본 여기는 상륙 성공. 빨빨 가야 돼. 빨빨빨빨빨빨. 드가. 근데 너무 가까워가지고 미국 군대가 금방 올 것 같기도 하고요. <gasps> 구보 3포가 229개야 이거? 아니 안돼, 밀지마! 안돼! 아니 일본 군대 다 뒤지는데? 아이씨. 아니 구보 3포가 무슨 200개가 있어. <laughs> 여기는 우랄에서 버티네? 교황령 좀 마음에 드네요 판도가. 예루살렘 들어가자. 한 칸. 두 개지. 예루살렘 두 개지. 78, 79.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암만도 밀었습니다 지금. 아, 십자군을 이렇게 성공시키네요. 자, 상륙도 두 개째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야, 되게 세네 미국. 아니 미국이란다, 독일. 독일 상륙 거는데 개센데요 이거? 런던을 따야 돼요 런던을. 아니 순식간에 이거 한국 다 따버렸네요. 아니 런던을 못 따면 이거 지는데 결국. 런던 따야 돼. 보병도 같이 쳐요 이거. 보병도 같이 쳐. 아니 뭐 바퀴가 왜 이렇게 커 이거. 런던 따면 승산 있습니다. 아 런던을, 오 런던 땄다. 런던 함락. 그냥 일본은 잘하든 못하든 그냥 미국이랑 잘 안 되나봐 이게. 상성인가봐. 미국이 너무 세긴 세다. 기본 체급이 존나 말이 안 된다 일본에 비해서. 근데 지금 독일은 미국보다 공장이 많단 말이에요 지금. 할만해 독일은. 이탈리아 소총전함 나왔어요? 왜? 이거야? 이거네. 아니 두 개야? 아니 이걸 두 개를 뽑았어? 로마 클래스. 야, 근데 이제 뭐 어디랑 해전하려고? 미국? 영국은 순식간에 밀어버렸습니다. 영국 항복. 연합은 끝났네요.
소련 있을 자리.
저 교황 인도 협정도 떴네요.
일본이 다 먹었네요, 인도는. 봅시다. 교황령이 뭐 로마를 찍을 수가 있다고? 이거 찍어야 된다고? 아, 판도 웅장합니다. 리비아가 좀 불편하긴 한데. 아까 독일이 해군 먹은 것 같던데. 독일 해군이 400대네. 이거 잠수함을 빼도 200대가 넘네, 독일 해군이 지금. 벨기에 아직 있었어? 아프리카에서 싸우고 있었냐? 장군도 씨발 아프리카 장군이야. <laughs> 그래서 일본은 여기서 끝인가요? 오, 야이씨. 야, 지어진다 이거. 멕시코 장벽. 서부 장벽은 완성이 됐어요 지금. 지금 멕시코 <laughs> 장벽이 지금 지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트럼프야, 여긴 왜 지어? 이거 취소해 이거. 뭐 남부는 적국이야?
아, 진격의 거인 하고 있었네.
이거 왜 이렇게 요새를 이렇게.
트럼프의 꿈.
아니 캐나다도 치네?
또 일본이 아메리카.
캐나다는 왜 치는 거지? 이거 뭐지? 미국이랑 영국이 전쟁 중이었나? 아, 코민테른이구나.
트럼프
아까 코민테른이었지 미국이. 코민이랑 연합이랑 싸우고 있었나? 그랬다고밖에 생각이 안 드네요. 알바니아랑 리비아는 합병하려고 장비 주고 있네. 야, 유고니가 한참 남았잖아. 자, 일본은 상륙을 갔습니다. 아니 어떻게 알고 군대가 와있죠 미국 지금? 아닌가? 독일이 왔습니다. 워싱턴에는. 독일이 오면 할만하죠? 영국도 죽였으니 와야죠. 지금 독일 해군은 미국이랑 맞짱 뜰 수 있는 수준이에요. 후속 병력이 와야 됩니다. 미국 죽이자 빨리. 그만 지어. 미국 모든 군대를 다 끌고 옵니다. 그래도 캐나다는 멸망을 시켜야 되지 않나요? 잠깐만, 하루 종일 총을 뽑았는데 총이 없네. 미국 막나요? 이걸 막아? 야, 이게 일본이 약한 게 아니거든요 이게 사실.
어린.
아니 10명밖에 안 남았네요 멀티가. 스위스 컷됐다고? 스위스가 있었어? 아, 미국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자, 그래서 미국 아까 요크타운. 아니 아직도 빵이야? 저 격침이? 아, 함재기가 없어서 격침이 늘어날 수가 없구나. 아니 씨, 미션 이거를. 아니 이거 해전 안 할 거예요 미국. 이라크의 선전포고 악숨. 어우, 시온에서 악숨으로 바뀌었네요. 뭘 악마의 숨결이야. <laughs> 정치력 600만 있으면 로마 나옵니다. 존나 오래 걸리겠네. 로마 못 보겠다. 그거랑 별개로 교황령이 글씨가 이렇게 가운데에 딱 써진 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야. 미국이 점점 찌그러집니다. 아주 좋아요. 와, 이거 요새 거의 다 지어진 거 봐. 멕시코 장벽 미쳤네 그냥. 자, 유고합병은 얼마나 남았나요? 어? 거의 다 됐네? 아 잠깐만, 몽골 왜 이래? 아니 이게 뭡니까? 로스앤젤레스 함락됐다고? 아, 밑에서 올라간 거구나. 미국 장벽이 다 뚫렸어요. <laughs> 존나 쓸모없네 진짜. 여기는 10단계였는데 다 뚫렸어.
저게
스탈린그라드가 루마니아 거죠? 그래서 대독 일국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미국 건데요? <laughs> 아니 스탈린그라드에서 방어전 찍고 있었네. 쭉쭉 뚫습니다. 독일 아주 좋아요. 이거 총기 수직 손잡이 같이 생겼다 이거. 50일 있으면 로마 나옵니다. 50일? 뭐요? 벌써 뒤졌어?
북수구의 열심이네.
반 먹혔나? 벌써 죽었네요? 협력정부였나 보다. 아, 드디어 갔네요. 끝났다 협정.
로마 나오는 거 보고 갈까요? <laughs> 자, 유고슬라비아도 합병. 유럽과 북아프리카의 이탈리아 전역 지배? 진짜 교황령 미쳤다. 오카무라 야스지. 에, 이게 야스지. 예, 그렇습니다. 악숨도 판도 좋네요. 오, 야스랑 예술이랑 초성이 똑같네요. 어, 뭐야, 스위스 땅도 좀 파먹었네? 아, 너무 예뻐. 한 장 한 장 더 찍어. 크게 찍어, 크게. 자, 독일은 체코까지 칩니다. 체코를 먹어야 판도가 깔끔하겠죠, 아무래도. 기갑이 너무 많아서 기갑으로 자동전투를 하네요. 체코 사망하면서 판도가. 오, 이탈리아 제국은 뭐야? 로마 왕국. 와, 잠깐만, 독일 공장이 830개예요 지금? 이게 맞아? 830개라고? 오, 핵심이 어디 어디 박힌 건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아, 이거 지중해 연안만 다 핵심이 박히나 봅니다. 뭐야. 아, 이걸로 다 박을 수 있구나. 아, 존내 많네. 핵심 좀 박을 수 있는 데가. 와, 그래도 이 정도면은 DLC 이후에 첫 등장한 자연산 로마. DLC 이후에 처음 나왔네요, 로마는. 힘냅시다. 그래도 알찼다.